자, 길 따라 계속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계속 이렇게 산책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꽤 오르막길도 있고 내리막길도 있기 때문에 예, 운동도 되는 편이죠, 이게.
네, 저희는 휴일마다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산책을 합니다.
이게 어디까지 가는 거고?
이 고성까지 연결되어 있는 거 아니야?
고성까지. 와. 여기
고양이가 많아, 맞지?
이쪽으로 올라가 보면, 오, 바다 냄새.
아, 우와!
와.
완전 깊다.
여기서 이제 물이 더 이제 따뜻해지면 저희는 여기서 이제 스노클링도 하거든요. 예. 이제 새벽에 운동 나올 때는 또 해가 떠오르는 거를 바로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또 기분이 좋아요.
아빠!
어, 물 색깔 볼까? 자, 어, 다 보여. 어.
엄마는 여기서 나중에 스노클링 하고 싶어.
못 들어와.
못 들어와.
자, 또 오르막길로
여기 우리 오르막길 있네.
갈 수 있죠.
내가 제일 싫어하는 오르막길만 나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내리막길 안 나와.
이제 길 따라가다 보면은 또 해변이 나옵니다.
오르막길만
여기. 어, 저기 또 캠핑하는 사람들도 보이고,
여기 보면 풀이 많아요. 바다 냄새가 난다. 여긴 바다가 어, 너무. 근데 어,
걷다 보면 계속 이렇게 어, 해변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캠핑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이제 내리막길로 쭉 내려오시면 어, 여기 이제 낚시 타는 데가 나오거든요. 보면은 어, 웃어라 동해야, 여기는 촬영지입니다. 천곡항이죠. 이쪽으로 올라오면 어, 여기서 이제 낚시를 많이 하세요. 이렇게 여기 동네 사람들이 와서 수영도 하고 스노클링도 하고, 여기는 이제 산책의 마지막 코스가 여기 바로 한섬 해수욕장입니다. 오늘은 사람들이 좀 많이 놀러 왔네요. 이렇게 여기 편의점이 또 있어서 여기서 가벼운 음료라든지 뭐 술이라든지 다 여기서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간식도 사서 먹을 수가 있어요.
계란도 세 개, 그다음 음료, 먹자물.
먹어도 돼?
막 꼭 여기서 지금 라면 먹으려고 하니까 꼭 우리가 놀러 온 것 같아요.
승아야 맛있어?
응. 어.
<laughs>
바로 끓여서 엄청 뜨거워.
뜨거워. 어, 그렇지.